반갑습니다. 토당지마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어, 이른 아침부터 아버지와 함께 어, 한적한 시골길을, 여기 보시면 자욱히 안개도 내려앉은 시골길을 따라서 가조에 있는 온천에 다녀왔습니다. 아버지와 목욕을 하고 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보니까 집 앞에 있는 작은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었길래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시간이 남아서 가야산 해인사 들어가는 입구에 보면 홍류동 계곡이라고, 어, 가야산 소리길이라고도 하는데, 홍류동 계곡에 가서 아버지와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 시간을 즐기다 왔습니다. 아버지는 여기저기 신기하신 듯 많이 둘러보시고 편안하게 시간을 가지는 모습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저하고도 밝게 웃으면서 사진도 같이 찍어 주셨고요. 이때만 해도 아버지 모습은, 음, 어디든지 여행할 수 있는 아주 건강한 모습이었는데, 그래도, 어, 지금까지 살아계시고 또 말도 할 수 있고 말동무도 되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들이 저에게는, 어, 너무나 행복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